자, 일단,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아시아 민트는 시킹님이 경에나왔고요 일단은 시킹이 전판에 적고요 자, 아시아, 아시아 민트님이, 일단, 1승 가져갑니다. 자, 일단 1승 가져갑니다. 자, 일단, 오, 동반부들이 가는 시킹. 자, 아시아 민트 아직 안골랐고요 맵은 넥서스입니다. 넥서스, 이 상황. 자, 올라가고 있는, 자, 네, 여기서도, 아니, 안... 라이프맨 나오고 있고, 다아래쪽 갑니다. 자, PO, MG 나오겠는데, PO, MG, 아래쪽 보내고, 추동방 위로 보내기 플레이 나오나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넥서스에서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오는 플레이 중에 하나죠. 넥서스 했다 하면은, 나오는 플레이 중에 하나. 리이처럼 네, 검을 먼저 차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러면은, 검을 먼저 차지한 다음에, 자, 라이프맨 갖다 비벼줘야죠. 나단 검을 먼저 들어가야죠. 아, 봤는데, 일단은, 숨는 중. 자, 동원부이두분 됐지 하나 먹고, 자, 위로 올라가 줍니다. l i s t 이속된 상황. 라이프인이 바로 막아주고 있고요, 막아주고. 있고. 자, 엠지 내려옵니다. <목소리> <목소리> 동호 이동하는 중. 3동방제 자, 이러면은 자 기계야 연대본부가 아닌 아니 기계중대가 아닌 전설지원중대에 가겠죠. 다시 한 미트초퍼 어떻게 할지. 동호 이동 상황. 동호 세기 중. 삼나폴 가는 중.

자, 그럼, 내가 일단 동방군에 감싸줍니다, 건물. 자, 일단 이쪽이 대기 중이고, 동방군의 건물 아닌 상황. 대기중. 첫 경기 중계를 못한 죄송합니다. 첫 경기가 1 5분 만에, 자, 아시아민트님이 승리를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자, 이번 판에 아시아민트님이 이기면은, 자, 오늘 경기 일단 마무리입니다. 자, 군대도 뽕뽕뽕뽕 군대 상황. 도망가는 동방군에, 아니, 도망가는 라이맨 자, MG랑. Our supply line just got cut off. Target secure listen up. Here's the deal. Orders! Find cover! Find cover! Reinforcements! Captain just took the battlefield. 있고, MG랑 라이프있습 MG 스타 라이프는 터치. 라이라이프고있습라이프이프주고 라이프는 터치. 라이프는 터치. 이프는 터치. 라라이프이라이프 컴백 트비하 콘택트 인벤토트 인벤토리에서 효율 고요 t 이리로 밀린 상황. 알죠? 하지만 이큐 짓고 자, 이 나오면 더 힘들 질 텐데. 자, 대비 간 다음에 50mm가 50mm. 오십니. 그리고 아마 기계야. 아니네. 아니, 아니. 전술 중대, 중대 가가지고 M3 아 M5 M5 가서 미투 쇼퍼를 업그레겁니다자 M16 이라고 하죠 M16 M16 일단은 야전에슬링중인 미국 꾸병들 쇼퀀 링중이고전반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MG가 없다면 힘들것 같은데요 못먹는 중 이쪽에선 데이로 먹고 라이푼에서 먹고 이쪽은 주먹만 어, 힐링중 그런 사이에 2이 나옵이다 2. 전진 중이고요. 동방무이랑 만났는데 도마이가면자 2를 만날겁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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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중대를 아니, 아니 전술전 전술전 오랜만에 아니 너무 이제 너무 익숙해진 단어가 있어 제가 잘못 꺼낸 이제 테티코 서렌드란 단어가 있어가지고 옛날에 저지강사면은진남말이 있어가지고 예, 밈이었었는데요 너무 깊어가지고 한곳을 쓰려고 하니까 잘 안되는 전설전 중대 가려고 합니다 오늘 전단 다음에 오신이 나왔고요 나이프리에이션 이동중 이제 요즘은 다시 각광받고 있죠 워낙에 미국 지휘관들이 너프를 많이 당해가지고, 제 조명 받고 있습니다. 너무 친숙하죠, 이름 단어가. 테티컬 서렌더. 테티컬 서포트보다 서렌더가 이게 다 달라붙어요. 아, 그린커버라체 만들 줄 알았는데, 앞에 나온 애들이 그린커버 못 받아가 제압됐고요 어, 이거 MG 갈려요. 아, 갈렸습니다. 이거 1.3을 갈립니다. 갈렸죠? 안 갈릴 수가 없어요. 동이대기척이가 바로 오고 있는데, 이써죠아안 갈리고 다행히 수타트 뛰어주고. 아, 그랬고 있지만, 일단 수류탄 갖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스타트 쳐. 아, 첫수를였는데 자, 이쪽 밖에 안 깎입니다. 언더 헤비어택 헤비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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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트 헤비어트, 헤트 헤비어트, 헤비어트, 헤비 Game ready. ready I Promotion. Yeah, oh, she puts Light MGs now on the line. Vehicle no. now ready for action. Now ready like for action. M5, 등판한다미투초퍼 바로, 업그레이드 중이고요 바로, 이쪽, 올라가, 있죠 하지만아래쪽비어 있는 상황. 만가아래쪽비는 있는 상황.

이앞다리다 어떤 개비위는 중인데 여기 난전이 펼쳐지고 있지만 이쪽을 먹고 있는 미국이고요 미국은 오우신이한개더 추가해줍니다 상대방이 서울을 빨리 갈까봐 미리 준비해놓은 상황 백 아래쪽까지 밀고 있는 아메리카 스 레디 밴딩 바이 저기 있고요 섹션 하면서 맞다이가 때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이 해가지고 m g 밀어붙이고 있고요 마지는 MG 르투어텔로마이텔로마이 <머디> 주... 텔러마이 텔러마이 텔러마이아안 텔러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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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Crew uh, ready. Area's ours. God damn it! Someone get us out of here! Standing by Machine Gun Squad. <laughs> 222. Two you need fire support. Ready for action? Yeah, yeah, yeah. Boys, you ready to roll out? I suppose you have orders. Yeah, Just ready! They're <laughs> 핫박. 일단은 는 대탐지기로 틀의 제거가 좋을 텐데. 아, 부근 받고 있는데. 모션 쓱. 됐어요, 됐어요. 길의 제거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도망가면 이제 도망가네요. 아직 못 보고 있는 상황. 이제 보고 있고요. 남방. 양파는 좀. 방 그리고 신한방 더. 뿅! 아! 이스아시키 어려운데 이거. 아 이거 이디옹 나오네 이제 비트리 포인트 안 썩었는데 차량 죽었으면 미국이 또 계속 압박합니다. 순화 승마, 차로 일단 빠르게 불릴 수 있는 건데. <목소리> <비투리 포인트. 목소리> 아 미쳤다. 이 탑승해가지고 쏘니까 아프죠. Right. 그리고 그림도.. 섹터럴.. 디 아.. 쟤만들지말단 조심해야 돼. 집 갈입니다. 이제는. 짰잖아요 어 뭐야 왜 지압이 안돼 친구 동물가 지압 안된 상황 한국인 동족상잔에 비극은 없지만 이미 한국이 한번 떨어졌는데 남은건 이제 아시아미트뿐이지만 자 이거 거의 뭐 승리가 눈앞이죠 2대0으로 승리 눈앞에 가져오고 있습니다 계급 2페이지 올린 다음에 3티어 찍고 사과갈수 있는데 미국도 마찬가지로 소롱이나소롱님 오우씨는 두기기 때문에, 대형차하려고더 앞서갑니다, 미국이. 자, 엔가더 긁는 중. 다음 은 라이프맨. 탑 있죠. 헤이 자, 대 그냥 버티고 있죠. 안 죽으니까 시간 끄는 겁니다. 섹터. 아, 음, 어, 일단은. 자, 일굴 대신에 정, 아, 일단은 썬더볼트. 자, 기쪽으스 슬레이핑런까지 써주면서. 이러고 준비, 시원 준비 중. 자, 이가지고 스케줄이. MG 이런 상황 기름기를 놓을 거. 동방 무대에 수류탄 피하면서 계속 조항구. 4호 전차 희망 보고 가는 건데 이미 소롱은 뒤까지 나왔습니다. 소롱이 나가지 희망이 없어요. 아 먼저 나오고 있는 샤먼 미국의 샤먼. 동방 무대에 가가지 웬만하면 미국이 샤먼이 먼저 나온 적이 없는데 샤먼이 먼저 나오는 애기는 진력차가 온천 나가는 거죠. 온미로 일단 달라붙은 상인데 황아못 잡나요 못 잡나요? 자, 동방 무대 날에 싸우고 있지만 아못 잡나요 못 잡나요? 아, 일단 통화에 살아가지만 탱크소프스 2711, 현원 레디. 이건 진짜 살았구요. 입구선 연막탄까지 치면서 버티는 대위 침대코트, 침대코트. 들어놓고, 들어놓고 있죠? 오오오! 뭐 <놀람> 버티기 도망가야오 오오오! 오오오! 전차 준비되고 있오요 c a 포 일단은, 엠파 내고 있고요 4호 전차 나옵니다, 4호 전차. 4호로 갔다가 일단은, 위쪽 가요, 위쪽. 자, 셔먼이 아래쪽이기 때문에. 자, 지금. 봤을 때, 셔먼 없는 쪽이, 셔먼 없는 쪽. 셔먼 없으니까, 4호를 막을 수는 없는 쪽으로 가야지 바로. 하지만, o o 이 두기가 바로 대기 중이에요, 중앙에서. 이제 사운드 올라갑니다. 모있는 뭐 확인. 자, 없는 거바로 하면 바로 밀어. 변이었력요 하지만 52독이 바로 아주 있고요. 저도 잘게 끼고 있습니다. 52. y e a 아니스 저먼. r e 아, 칼리오페 가면 칼리오페. 난다, 사우선차, 운동이, 한번가 더, 한번 더! 아, 샤이스! 게임 끝났죠, 아. 칼리오페 쏘기 전에, 자, 아시아민트가, 시킨게 사우를 잡면서 경기 가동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인명으로 자, 아시아민트가, 자, 다음 주 토요일 날에, 자, 패자도, 자, 아, 패션 결승전 1차를 치러 갈수 있습니다.